와! 대박이다, 대박. 끝났다. 우와, 드랙. 이야. 조기 출수가 얼마 안 남았구만. 자, 자, 어? 이야. 자, 태우. 초반 다운 벤치. 공동기출. 만세기가 점프, 공중 점프를 하는구만.
사이즈 되나?
<laughs> 와, 공중 점프.
사이즈 되나?
우와, 이거 제 경험상 불가능합니다. 그립을 위에 잡으세요. 오른쪽 더 위에 잡아요. 안 그러면 팔 힘이 딸려서 안 돼요. 예. 야, 저 겁나 힘들 텐데.
땡겨라! 예!
이야, 야, 자세. 이야, 버팔로 구명조끼랑 딱 어울리십니다. 완벽한 지금 간디가 철철철 흘러 넘치고 돼요, 뒷모습이. 멕시코 서북단, 캘리포니아 남동쪽.
일때는 들지 말고.
오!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씨, 잠깐만.
정아, 자, 집에 들고 가라. 그래, 천국인데 집에 갖고 가야지.
<laughs> 잠깐만.
대세라, 대세라.
그 반대쪽으로 당겨야지. 글로 당기면 작살지는 거야.
우와, 크다. 우와, 진짜 크다.
여자급인데.
<laughs>
와, 크다.
예.
아니, 안 들고 있어야 된다, 그냥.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이거 안 아프게 떼서 바로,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야, 내가 치료해서 보내줄게. 조금만 기다려.
배 올리라, 배 감아 올리라. 닫고, 풀 닫고.
어?
밑에 여기 걸린다, 밖에.
역사에 남기는 겁니다. 역사에. 증거를 남기는 거죠. 역사의 증거.
야, 크다.
상처 많은 부위잖아요. 반대편 드셔. 야만적으로 보이잖아요. 미래 후손들이 얼마나 잔인하게 생각하겠어요. 바로, 예. 예. 들어봐봐요. 예. 야, 카리스마 뿜뿜. 버팔로 구명조끼 최고 고생이. 오케이. 카리스마. 우와, 잠깐만. 표정이 느끼고 있습니다. 느끼고 있습니다. 표정이.
아, 히터 그거 어디서 배우셨지? 낚시를 엄청 다녀야 하는. 오케이. 이야, 참치가 참다랑어거든요, 이게. 명품입니다. 꼬리가 노랗지가 않잖아요.
참치네. 와.
이제 인생의 한 획을 그으신 겁니다. 을 주다가 드디어 히트.
야, 아까보다 재밌네, 얘.
이야, 이게 바로 tuna의 힘입니다. Tuna. 오케이. 이야, 드롭봉 하시다니. 우와, 이걸 어떻게 드롭봉이요? 지금 동영상에 찍혀서 그렇지, 이거는 거대한 참치입니다. 방금 동영상에 찍히면요 원래 작아 보이거든요. 거대한 걸 또 잡았습니다. 역사에 남겼어요. 이 랜딩하는 모습만 잠깐만 찍. 참치. 우와, 역사적인 순간. 역사적인 순간. 오케이. 우와, 또 스트레이트. 연속 스트레이트. 우와. 와, 버팔로 최고급형 고무줄 구명조끼 입으시고. 야, 조력이 느껴집니다. 조력이. 이야, 조력이 느껴.